총 5번의 피 뽑기를 완료했습니다. 오늘 검사 결과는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너무 다행이네요. 근데 앞으로도 꾸준히 관리를 하면 좋다고 하니 노력해 봐야겠습니다. 소희는 2개월 접종을 하러 왔습니다. <laughs> 아직은 기분이 몹시 좋은 아기입니다. 오늘 허벅지 주사 2방이랑 약을 먹는 접종이 있는데 잘 해주겠죠? <laughs> 소희 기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음. 음.
오늘 안 울었네. 네.
<laughs>
병원 왜 이렇게 대기가 많은 건지. 소희 머리가 너무 아기 까투리 같아요, 오늘도. 독수리 헤어예요. <laughs>
까투리 씨.
병원 왔는데도 안 찡얼거리고 잘 있네요.
착합니다.
우리 애기 떠나가러 울었어?
음,
어휴, 고생했어, 고생했어, 소희야.
음,
아프지 말라고 맞는 거니까 조금만 잘 견뎌줘.
음.
소희는 새 옷 입고 외출할 거예요. 소희 혹시 에르메스 입은 거야?
엄마야, 엄마야.
<laughs>
혼자 좋은 거 입었네.
우리 소희 에르메스 입었어요.
와, 좋겠다.
김나영 이모가 선물해 주신 거지. 소희야, 한마디 해, 이모한테.
아이고,
감사하다고.
어, 어. <laughs>
<laughs> 소희는 오늘 큰아빠 집에 놀러 왔어요.
음,
어휴, 응애. 도미솥밥을 시켰습니다. 와, 맛있겠다. 우와.
많이 드렸어요.
조금 더 주세요. 여기 밥을 흘리셨어요.
<clears throat> 제 거예요, 그거.
<laughs> 아, 흘린 거 좋아하시는구나.
어, 먹고 또 드세요.
<laughs> 냉 간장이랑 요 명란젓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음.
내 방식대로 먹겠어. 이렇게.
생선살이 되게 탱글탱글하다.
씹는 맛이 있네.
밥 맛있다.
밥만 먹어도 맛있다.
역시 솥밥의 힘.
음,
위에 저염 명란젓을 올려서 한번 먹어.
아, 매콤하다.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 같이 먹어야 되네.
완성.
와, 엄청 커. 그래도. 맛있지?
음, 밥은 좋아.
명란젓이 진짜 맛있는데?
음, 밥이 술술 들어가네.
솥밥을 먹고 나면 이렇게 누룽지를 먹을 수 있어요.
디저트도 주시네.
누룽지 진짜 맛있다. 엄청 고소해.
음,
진구이네.
먼저 갑니다. 어이구, 어이구.
오.
음,
뜨겁지 않습니다. 편하게 드셔보세요.
와, 진짜 부드러워. 진짜 실크 같아.
음, 오, <laughs> 음,
아, 물론 실크를 먹어본 적은 없지만 정말 정말 부드럽다. 이게 권장하고 계셔서 웬만하면은 지키고 싶어요.
아, 사진을 포기할 정도의 맛이었나요? 아,
한두 모금의 텍스처가 진짜 정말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헬라떼.
매우 진하고 묵직합니다. 이런 스타일 되게 오랜만이다.
진짜?
어, 어,
먹어볼래. 우와, 엄청 진하다.
<laughs> 어, 근데 맛있어.
맛있다.
어, 이게 일본 같아.
깜깜한데 멋있어.
음, 어, 음,
일본 같기도 하고 자기 말대로. 나무 창살 사이로 빛이 들어오는 게 되게 예쁜 것 같아.
음,
오빠 다음에 그런 거 소개해줘. 서울에서 오빠가 좋아하는 카페.
음, 음, 좋습니다. 뭔가 떠오르는 데가 몇 개 있긴 한데,
어, 진짜? 지금 말해줄 수 있어?
그건 다음에 직접 가서.
<laughs> 되게 비싼 척한다.
<laughs>
소이는 큰아버지 집에 와서도 잘 자고 있습니다. 성격이 좋은 아기야. 오늘은 김밥을 싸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집에 엄마가 올라오셔서 소이를 같이 봐주시고 계시는데 김밥도 싸주십니다. 두 명을 케어해야 합니다. 엄마는. <laughs> 소이랑 저. <laughs> 저희 집에 김발이 없어서 장비 없이 고군분투 중이십니다. 바로 싸서 바로 먹기. 혜림이 이모도 놀러 왔어요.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바로바로 집어 먹다가 배 터지잖아.
접시 넣기 전에 먹어야 돼. 음.
꼴 다리가 있어, 소이야? <laughs> 안 놀릴게. <laughs> 미안해. 미안해. 다리 짧다고 안 놀릴게. 소이는 지금 이모 할머니 댁에 가고 있어요. 지금 졸려가지고 비몽사몽합니다. 소이 볼에 살이 많이 올랐죠? 볼이 탱탱 탱탱 탱탱볼 같아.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laughs> 오늘 플라워 패턴 옷을 입었어요. 소이 OOTD. <laughs>
구멍이 나죠? <laughs>
오늘 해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야, 이모 할머니가 소이를 너무 예뻐해 주셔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파주로 나들이 오는 게 너무 행복해요. <laughs> 이모가 맛있는 한상 차림을 차려주셨습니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밥이 맛있네요.
그치, 이 쌀 맛있는 쌀이더라.
헉, 윤기가 자르르르.
음, 음.
맛있다, 이거.
그치? 어머나, 너무 웃겨. <laughs> 음. 입맛 다셔?
아까 <laughs>
너무 맛있다.
이렇게 아련하게 하고 계시네.
소이 먹고 싶어?
<laughs>
아빠랑 딸이랑 너무 잘 자고 있어요. 둘 다 너무 쿨쿨 자고 있어서 저 혼자 나가서 아침을 사오려고요. 배고파요.
주말 아침 맥모닝으로 시작합니다. 아침 식사를 구매 완료했습니다. 아침 먹읍시다. 맥머핀 세트랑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팬케이크 두 조각만 사왔어요.
우와, 잘 잤어. 우와.
두 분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laughs> 저도 좀 껴주세요.
엄마야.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요즘 밥 먹을 때 옆에서 이렇게 말 걸어주고 놀아주면은 요 트립트랩 위에 잘 누워있어요.
<laughs>
진짜 너무 대견하고 고맙고 언제 이렇게 컸나 싶고 막 생후 30일 이럴 때 저희가 눕혀봤거든요.
오, 오,
바로 울었거든요.
오.
근데 지금은 너무 잘 놀아줘요.
아이고. 대신 말을 좀 자주 걸어줘야 돼.
계속 관심을 줘야 돼요.
<laughs>
아유, 우리 소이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laughs> 아이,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따뜻한 건 제 거 아니었네?
쉐어 시스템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네, 니 거 내 거 따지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곤란한데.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소희야, 엄마 아빠는 맥도날드에서 맥모닝을 사왔어요. 소희도 크면 같이 먹자.
먹어요.
<laughs> 소희가 주먹 먹을 동안 저는 에그 맥머핀을 먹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맥모닝을 먹으면 좀 주말 같아. 주말에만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laughs>
아비오. <laughs>
소희.
아비오. <laughs> 아비오.
<laughs>
덤벼라. 얍.
소희 오늘 병아리 룩을 연출했어요. 마음에 들어요? 아, 마음에 들어요. 다음엔 핑크색 사줘요? 빨강색? 파랑색?
민트색?
초록색?
<laughs>
골드? 실버? 퍼플?
아, 화이트.
블랙? 엄마 이제 아는 색깔이 없는데. 돈 아껴요?
<laughs>
<laughs> 엄마 뭐 살 생각 하지 마요. <laughs> 소희의 터미타임입니다. 힘내 소희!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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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엄마 찬스로 평일 데이트를 나왔습니다. 여기는 압구정 로데오역 근처에 있는 로바타야 서울입니다. 가시죠.
메뉴는 요렇게 됐어요. 메뉴 추천을 좀 받았는데 우설구이도 맛있고 도미솥밥도 맛있다고 추천을 받았습니다. 짠! 에비스 생맥주입니다. 너무 시원하고 맛있겠다.
아, 시원합니다.
좀 쌉싸래한 맛이 있는데 또 그게 이 에비수 맥주의 매력인 것 같아요. 조금 진한 맛.
또 너무 맹맹해도 재미가 없으니까. 감사합니다. 정갈하게 나오네, 엄청.
예쁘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과연 박서방님의 첫 입은?
아스파라거스 시작했습니다.
저는 버섯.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laughs>
간이 진짜 딱 좋다. 재료 그 자체 끌어올렸다.
불향이 잘 느껴져서 좋다.
멈출 수가 없네. 바로 아스파라거스 넘어갑니다.
<laughs>
와, 불향이 진짜 잘 난다.
음.
익힘 정도가 다 너무 좋아요.
<laughs>
요 가지는 간장이랑 생강이랑 같이 먹어보라고 하셔서 올려서 요렇게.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온도도 너무 좋고 적절한 식감으로 딱 구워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다음으로 나온 메뉴는 닭꼬치 모둠입니다. 닭 목살입니다. <laughs> 콧구멍이 커지는 맛이었어.
아,
진짜 불맛이랑 온도가 예술이야, 여기는.
오. 지금까지 먹은 닭 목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지?
<laughs>
일본에서 먹은 것보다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가리비가 나왔습니다. 내 사랑 가리비. 쥐도새도 모르게 먹어버렸어요. <laughs> 너무 맛있네요. 진짜 부들이 쫄깃하고
음, 향이 너무 좋네.
살짝 버터향이 나면서 되게 맛있어요. 우설구이가 맛있다고 해서 시켜봤어요. 저는 우설을 그렇게 많이 먹어본 편은 아닌데 맛있다니까 한번 먹어보려고요. 되게 쫄깃쫄깃하다.
간이 딱 좋네요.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
오늘은 사케도 도전을 합니다.
되게 라벨이 예쁜 것 같아요.
저희 사실 술 잘 몰라서 예쁜 거 시켰어요. <laughs>
뉴요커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고 시켰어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우니 사시미를 시켰습니다.
<laughs>
와, 영롱.
영롱하네.
오, 되게 부드럽고 맛있다.
향긋하네.
오, 난 샤케를 진짜 많이 먹어본 경험이 없어.
그리고 살짝 달콤하다. 맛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주문하신 트리 나왔습니다.
<laughs> 은행을 시켰는데 이렇게 귀엽게 주셨어요.
네. 어,
너무 귀엽다. 기분이 좋다. 별은 내가.
어허, 양보하겠습니다.
맛있어.
음,
녹았어.
어이구,
오빠, 한 번에 먹을 때 이 정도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
또 먹어야겠네. 아니,
표고버섯도 시켰어요. 역시 땅에서 나는 고기. 도미가 너무 부들부들하다. 밥 알도 막 하나하나 다 살아있는 느낌이고.
쌀이 좋구나.
왜 추천해 주셨는지 알겠다. 맛있다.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모나카가 나왔습니다. <gasps> 너무 맛있겠다.
진짜 바삭해. 깜짝 놀랄 거야.
진짜? <gasps> 디저트까지 미쳤어요. 완전 파삭파삭해.
<laughs>
2024년의 첫눈이 퐁퐁퐁퐁퐁퐁 오고 있습니다. 우리 소희 공주님 첫눈 본 소감이 어떠세요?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첫눈 좋아요. 눈 예쁘죠? <laughs> 첫눈 온 기념으로 모비를 틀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신나 신나. 소희 뒤로는 이렇게 눈이 펑펑 오고 있습니다. 오, 기분이 좋은 소희입니다. <laughs>